안녕하세요. 부동산 요리요리가 오늘은 동탄의 남동탄 호수공원 인근에 우성상가에 좀 다녀올 일이 있어서 그제 정도에 다녀온 거 이제 좀 만들어서 올리게 되었어요. 현재 좀 전에 지나간 화면은 우성 메디피아 현장이고요. 남동탄에는 현재 상가가 우성 센트럴, 우성 에비뉴, 메디피아 우성, 그리고 SB, 그리고 에듀파크 이렇게 총 5필지 정도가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. 옆에 주차장 부지는 아직은 공사를 시작하진 않았고 현재 에비뉴와 메디피아 중간에 있는 보행자 통로 잠깐 보였던 거고요. 보행자 통로 있는 곳들이 조금 더 선호하고 분양도 빠르다는 감안했을 때 메디피아나 에비뉴도 상당히 인기가 좋았습니다. 그리고 코너 지금 센트럴에서 모습이었고요. <clears throat> 맞은편에 라크테라스라든지 이런 현장들 차차 들어오겠죠. 은행도 현재 신한국민은행 정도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. 안에 지금 입점된 업체들은 병원하고 학원가 가장 빨리 들어오죠. 주변에 슬슬 이제 호수부영도 입주가 어느 정도 돼가고 있기 때문에 연계 업종들 좀 빠르게 지금 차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지금 센트럴이 저 멀리 보이고 그 옆에 에비뉴예요. 그래서 좀 센트럴 현재 공사 진행도가 좀 빠른 편 정도 보시고요. 앞으로 라크테라스나 그랑파샤주 이쪽도 한 4달 정도의 분양 예정인데 1층 분양자가 좀 다들 조금 관심사이긴 하신데 분양가가 지금 5,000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상. 그래서 우성 같은 경우 4,000 중후반 정도 였을 때 5,000까지 있었는데 라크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문복짜리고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 아마 그 정도로 지금 책정될 것 같아서 조금 부담 아닌 부담이 될 여지가 큽니다. 후면부 상가의 모습이고요. 아무래도 전면부보다 후면부는 월세가 한 200, 아니야 죄송해요. 후반대, 그러니까 거의 아직까지는 300선 정도인데 약간씩 조정돼서 나가는 입장, 그리고 인테리어 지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프로모션들이 좀 걸렸습니다. 상가마다 장점들이 있으니까 상가마다 그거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대체로 후면부는 300 정도까지 만들어줬을 때 현재 가능하고 전면은 350, 400 뭐 이렇게 부르는 실정 보시면 될 것 같고 멀리 산척 프라자가 보이고 있습니다. 산척 프라자는 호수를 끼고 있는 수변 상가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브런치 카페라든지 카페, 그리고 약간은 <clears throat> 양식 관련한 업종들이 조금 더 많이 선호하고 계시고 그렇게 지금 입주를 하고 계세요. 그런 상황이고 현재 잠깐 현장에 가서 급하게 <laughs> 옆에 지인이서 찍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니까 이해 부탁드리고요. 곧 그 메디피아 지금 임대 맞춰져 있는 현황, 그리고 옆에 이제 우성 쪽 자료 있는 대로 지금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층별로 지금 은행이라든지 <clears throat> 학원, 병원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입주 기업들을 보면 좋은 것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분들, 입주민들 궁금하실 것 같고 또 사업하실 분들도 궁금할 거예요. 서로 어떻게 됐든 협력 <clears throat> 업체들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시너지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안에 들어와 있는 업종들 좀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보다시피 이제 소아과 내지는 학원가들 눈에 들어왔고, 메디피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꼭대기 10층에 볼링장이 전층 지금 들어온 상태이고 좀 분양이 다른 단지 대비, 상가 대비 좀 빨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현장은 중동탄에 있는 스타파크 B 그리고 A 현장입니다. 역시나 그 중동탄의 내측도를 이용하다 보니까 시티보다는 병의원들이 <clears throat> 실제로 실수요들이 좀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 병의원들이 많이 안쪽으로 스타파크 자리 쪽으로 몰리는 느낌 많이 보이시고, 이제 그거에 따른 학원가들 좀 눈에 보이시죠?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현장은 이제 남동탄인데, 남동탄은 이제 에듀파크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주차장 옆부지죠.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같은 경우는 병원보다는 약간 요식업 내지는 학원가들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분양가는 내측이다 보니까 좀 착했고 후면부도 빨리 차고 있는 모습 보일 거예요. 임차료 문제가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에비뉴 현장입니다. 그래서 에비뉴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는 아직은 학원가가 좀 더 많이 있고 센트럴이 전체적으로 코너 상가다 보니까 병원이 많이 맞춰진 상태 눈에 들어올 거예요. 그래서 메디칼 느낌은 센트럴 내지는 메디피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입점 기업을 바탕으로 내가 사업을 어떻게 영위할 건지 아니면 이제 앞으로 아파트 결정할 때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현재 이 자료는 <clears throat> 남동탄, 중동탄, 우성 한길 관련된 선임대 물건에 대한 자료입니다. 그래서 층별로 뭐 평수라든지 감안했을 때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부분 감안하시고 뭐 분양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궁금하신 거 임대차라든지 문의 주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